몰라요?
번째 자손에게 영광.
저것도 하향되고.
어때요?
적들을 제거할 준비는 되셨나요?
저랑 딱 알맞는 탈 거 아닙니까 이거?
운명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는다.
뭔데? 어딨지? 아. <laughs> 아니, 진짜 16레벨 만기가 진짜 개지랄 맞았는데.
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습니다.
너무 아깝습니다.
5, 4, 3, 2, 1. 싸우고 처치하고 정복해야 함.
어...
명예가 이끄는 대로. 균형을 바로잡으리.
킹덕. <clears throat> 보술 오은 새끼를 혼쭐을 내줍시다.
어?
어? 어? 어?
<laughs> 나이스.
이 건방지게 이게 어?
사살 확인.
때마침 잘해주었다, 친구.
아 씨발년 너무 만화 없는 거. <laughs> 뭐 했다고 만화가 없지?
예견된 일이다. 정 그렇다면
어, 님.
어. 아! 탭을 보다가 죽어버렸네.
아이언은 우하오다. 잘 불렀나? 잘 싸웠다.
님 무더기. 어 뭐야 이 새끼들.
사라져라.
아, 영웅들이여. 내 복수의 씨앗이 변할 시간이 임박했다. 과연 어느 쪽이 씨앗을 먼저 수집할 수 있겠느냐?
저 겐지 폭렬참 가졌으면 좋겠다.
왜?
예?
예견된 일이.
그럼 딱 이길 것 같은데.
잘 싸웠다.
첫 번째 씨앗이 자라났다. 저것들을 모으거라. 상대보다 먼저 모으지 못한다면 참으로 애석할 것이야.
님, 쿨단 쿨단?
굴단? 굴단?
쿨단.
굴단? 여기 밑으로 쓱 올라오고 있어. 뒤로 뒤로.
어.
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.
또 친구들이 많이 생겼네.
도와줘서 고맙다.
호호, 장판을 이렇게.
처치. 새로워진 기분.
표!
마비사요.
표! <laughs> 나이스.
처치.
이거 저건 꼭 먼저 치는 애들이 지더라.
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.
공기의 뭐?
특성 선택해야 함.
어.
씨앗이 뿌리를 내리고
어.
어!
곧 자라날 것이다.
아! 일발장전 갈 거야? 완벽한 발 갈 거야?
사라져라. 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을.
야, 노알못입니다.
저격치기 재밌을 것 같으니 완벽한 발이나 가겠습니다.
내 소중한 씨앗이 저기 있구나. 어서 가져오라.
<gasps> 뭐야 뭐야, 이게 걸린다고? 어 씨발, 누더기 개잘 끄는데?
명예가 이끄는 행동할 때다.
이 분신은 다른 시간 높여야겠다. <laughs> 자신은 스탑을 눌렀지만 <laughs>
어!
자신의 실력과 관계없이 돌격뱅이 <laughs> 딜을 넣어준.
아.
씨앗이 또 자라는구나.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있으리라 믿는다.
아직 해야 할 일이 남았다. 난 젤나가를 섬긴다.
<laughs> 공번.
씨발년.
씨앗이 준비되었다. 어서 모으는 게 좋겠지.
나도 친구 많다. 날칼? 날칼?
어, 아니요, no no. 어?
궁극기 뭐 갈지 아시죠? 디아블로가 좀 잘하는데? 스코프도 좀 잘하는데?
그러게요.
새로워진
<laughs> 저희 빼고 다 잘하는데? 지금 먹을 때가 아닌 것 같아.
얘 10인데?
경험치 밑에만 부숴먹고 오면은, 아니면 기적같이 1kill을 해버리면?
끄는 대로
삥! 아, 씨발.
<laughs> 어, 뭐야. 어, 이건 방생인데?
내가 돌아왔다.
아우씨, 너무 센데?
타킨!
안 가져가.
진짜 저희 빼고 다 잘하네, 이 친구들. 단두대? 단두대 괜찮지.
상대를 잘못 골라.
어, 노라툴 필승 승리 비법인 캐리를 받고 있는데?
내 작은 씨앗이 이제 탈출해.
<laughs> 노라틀로 이기는 뭐 캐리를 <laughs> 받는다. 어, 네.
너무 완벽한 승리 플랜이잖아.
아, 이 노바를 오랜만에 하니까 적응이 안 돼.
첫 번째 자손이 영광.
시간이 되어 해야 할 일을 하고.
도착은 승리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노라.
스무스하게 요새 부숴주고.
디아블로 죽기 전에 정말. 야, 사면발 뭐 볼래, 어?
나시산이야.
아, 방금 스토커퍼가 저거 써가지고 내 거 빗나갔어.
도와줘서 고맙다. 승리를 바로 잡으리라.
아, 날칼 쓰고 싶다.
쓰십시오.
그대로 누군가 갈 것 같은데.
아, 뭐 어쩔 키워. <laughs> 뭐 어쩔 키워. 이거 건방진 굴단?
새로운 씨앗이 자랄 것이다.
건방진 굴단 네이노. 아 씨발 디아블로 새끼. 아 디아블로 새끼.
퓨! 오, 저거 예전 누더기였으면 끌렸다.
방어리 짧았어요?
예.
어허.
아, 저기 있구나. 씨앗을 모아라.
만화가 없으므로.
적이 모으기 전에.
난 흔들리지 않는다. 주저하지 않는다.
아이 늦게 가도 돼.
내 소명을 다하리라.
이거 줄진아.
정 그렇다면 잘 싸웠다.
<gasps> 오, 누더기 그림 날카로웠다 방금.
어?
어?
내 자손
어? 어? 삥! <laughs>
<laughs> 와, 줄진 저거 캡 같이 완료했네.
어허.
어둠이여, 내 검을 인도하라.
왜 이것만 나면 4개 이렇게 걸리지?
씨앗들! 가라앉은 공포들아, 모조리 파괴해라!
Mid mid mid.
뭐야 이 새끼.
정 그렇다면
아.
난 젤나가를 넌 공허로 보내줘.
공포들이 쓰러졌고 새벽이 다시 밝아.
아! 빗나갔다 씨발.
전투에 다시 뛰어들어라.
후퇴해야겠다.
뭐야, 성취까지 깠네.
아, 씨발년들 세호만 좀 연속으로 막아주지.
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을.
노바가 생각보다 세네요.
어, 님, 나 디아블로랑 딜이 비슷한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?
얼음의 날라라.
<laughs>
<laughs> 예? 예? 님 그거 스투코프랑도 뒤 비슷한데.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어떻게 생각합니까 지금?
곧 약속에 20렙이니 역전할 겁니다.
어허.
승리에 한 걸음 더 가까워졌노라. 내 소명은
노바 본신 옛날에는 막 뻘뻘거려가지고 족같았는데 좀
아, 씨앗이 자라는군.
균형은 바로
얌전히 있네요 이제.
아주 기대가 되는군.
<laughs> 저기서 포즈 잡고 있는 공개벗이 있네요.
영웅들, 씨앗을 모아라. 어서!
어 뭐야 이 새끼.
<laughs>
<gasps> 안돼! 안돼! <laughs> 제가 여기 벽 뒤에서 존나 딜할 겁니다.
와우.
와 정말
일단은 물러서야겠습니다.
공허가 널 기다려. 균형은 바로 잡으리라.
방금 악성 반응에 정말 등한 건가?
네, 종말의 단두대.
<gasps> 통찰 카라짐이었네.
뭐요? 아, 그래?
통찰 카라짐.
아, 어쩐지
<laughs>
첫 번째 자손에게 영광.
간지럽더라.
질풍겐지인데 추진력을 갖네. 어떻게 생각합니까?
평균.
뭐야 이 새끼.
머지않아 씨앗이 다시
아
균형은
자랄
미안해!
잡으리.
것이다.
씨발. <laughs> 싸다기? 싸다기? <laughs>
저 씨앗을 모아야
잠깐만. 아, 안 꼈었어? 왜? 어떻게 됐어? 혼자 해야 돼? 어. 할머니네 내려간댔잖아. 내려가지 말까? 어. 알았어. 저희 알바가 탈주를 했네요.
응?
저희 주말 알바가 탈주를 했네요.
알바가? 주말에 또 노예입니까?
예? 아, 토요일은 그것 때문에 안 되고 일요일은 이제 가드려야지.
어허.
아, 나 근데 진짜 나 지금 딜이 28,000인데 왜 이기고 있는 거야 이거?
글쎄.
응, 그렇다면
평, 평, 평.
씨앗이 자라는 게 느껴진다. 준비는 됐느냐?
겐지게이.
쓰랄 게이야. 저격 좀 마봐라 이 씨발. <laughs>
왕감으로 뒤덮으리라.
마, 니 은신 못 풀지. 아 씨발. <laughs> 이 새끼.
씨앗이 자랐으면 다투지 말고 사이좋게 나눠
아, 뭐야? 아니, 그걸 죽으면
겐지가.
가지거라.
어떡합니까?
아니, 그 벽 뒤에서 겐지가 오는데 어떻게? <laughs> 아 괜찮아, 우리 팀 캐리 해주겠지.
<laughs> 이거 너무 양심 없는데?
우리 팀 잘하는데 캐리 해주겠지. 아, 저 가는새 끝자락에 맞췄으면 잡을 수 있었던 거 아닌가?
너희의 적들이 나를 향한 충성심을 증명.
오,
와우. <laughs>
널 집어삼킬 것이다.
아, 근데
이건 뇌절인데 너무. 오, 하나 더 있을 텐데.
오, 아.
근데 안 되네.
이제 안 되지. 님, 저희가 활약할 때입니다.
어허. 님 진짜 저희 빼고 다 잘하는데요? <laughs> 저희 빼고 너무 잘하는데?
예? 아, 이제 저의 힘을 한 80% 정도 풀어보겠습니다, 이제.
난 흔들리지 않는 부족하지 않는다. 난 젤나가를 섬긴다.
어둠이여, 내 검을 인도하라.
저의 어마어마한 무적기를 보십시오.
성체 이렇음. 사라져라.
동이 텄다, 영웅. 아직 너희의 생을 마감할 때가 아닌가 보구나.
지금 어디까지 갑니까? 할 수 있어요, 저거?
내 검을 인도하라.
아,
구성 진행 중.
이거 쓰라한테 갔어야 되는데. 저의 힘을 예? 80% 열자마자 딜이 2만이 올랐네요. <laughs> 진짜 제라툴 뭐하는 애야 이거 진짜. 님 나 갑자기 궁금해진 게 이렇게 경험치 패치돼서 제라툴이 떡상한 거잖아요?
음.
지금 제라툴 하향을 먹였잖아. 근데 막 경험치를 롤백 한다거나 그러진 않겠지?
네.
씨앗이 다시 자랄 것이다.
음.
준비해라.
어?
글쎄요.
공허에서 내가 돌아왔노.
뭐 롤백하면 롤백 하는 거고.
그럼 진짜 제라툴 개쓰레기 되는데.
저 멍청이를 막아! 내 소명을 다하리라.
아 이거 우리 top을 또 저대로 두기에는 쪼까.
어둠이여, 내 검을 인도하라.
아, 자연은 위대하군. 저 씨앗을 어서 모아오너라.
새로워진 기분이군.
어? 쓰라?
삥. 삥. <laughs> 삥. <laughs>
새로워진
아씨. 아.
행동할 때
잘했다. 내 공포들의 힘을
삥.
삐!
<laughs>
때마침 잘해주었다, 친구.
아 씨발 존나.
사냥의 시작.
<laughs>
새로워진 기분이.
이래도 조준 타격, 이래도 정밀 타격입니까? <laughs> 아 씨발.
킹연발 인정합니다.
마지막에 킹엄말 제대로 터졌네.
5번 다 터지지 않았나?
<laughs> 다 터졌어. <laughs> 아 씨.
<laughs> 아무도 없죠?
영웅.